저희는 굳이 이벤트까지 해서 상품을 나눠주는 히파라치입니다.
히파라치입니다.
그동안 히파라치의 경사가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큰 경사를 꼽으라면 당연히 폭스 채널에 진출한 사건이겠죠.
대박 사건! 물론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얼마 전에 폭스 채널과 협업해서 리전 가이드 영상을 만들었고 그 덕분에 폭스 채널에 반영이 되었죠.
와!
<laughs> 우리 참 성공했어. <laughs>
참고로 리전이란 드라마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설명을 드리자면, 리전은 폭스와 마블 텔레비전이 함께 힘을 합쳐서 만든 드라마로 원작에서 최강의 돌연변이이자 프로페서 X의 아들로 유명한 데이비드 할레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배경과 몽환적인 색채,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장면과 반전으로 방영 전부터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드라마죠.
그리고 현재는 3월 30일 목요일 밤 11시 20분에 시즌1 마지막 회 방송을 앞두고 있으며 2018년 요까지는 않죠. 시즌2가 미국과 동시에 폭스 채널에서 방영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직 이 드라마를 보지 못하신 분들은 폭스 채널에서 하는 재방송을 통해서 이 드라마를 접해보시고, 지금까지 쭉 시청하신 분들은 마지막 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아주세요. 사실 마지막 회가 끝나고 나면 무려 1년을 기다려야만 시즌2를 볼 수 있잖아요.
언제 기다려? 1년이면 정말 <laughs> 와.
참고로 이 드라마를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방송에서 친절하게 풀어놓은 원작 리전의 모티브와 탄생 배경과 리전의 정신세계와 민폐들을 살펴보시고 드라마는 리전 가이드 영상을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폭스 채널에서 리전 마지막 회와 시즌2 방영 소식을 기념하면서 감사하게도 저희에게 워킹데드 피규어 10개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아, 감동. <laughs> 사랑해요 폭스.
간단하게 상품을 설명드리자면 이 피규어는 미션과 보이시죠?
데릴 딕스, 베스 그릴.
워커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벤트에 당첨되신 10분에게는 랜덤으로 이 중에서 한 개의 피규어가 발송될 예정인데요.
역시 폭스에서 지원하는 피규어답게 모두 정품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캐릭터에 걸맞게 다양한 장비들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워킹데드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봐도 정말 탐낼만한 상품입니다. 즉 소장 가치가 있다는 것이겠죠.
게다가 이 상품은 더 이상 제작되지 않는 한정판으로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는 희귀 피규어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죠.
근데 우리 상품 파는 <laughs> 그런 코너야? 얼마 얼마 이제 팔라고 하는 그런 것 같아.
무이자 12개월 99,900원에 모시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참고로 수량이 적어서 저희도 이 피규어를 갖지를 못해요. <laughs>
참 탐나지만 포기했을 뿐 없어요.
저희도 이벤트 참여할까요?
아, 그건 안 돼요.
<laughs>
저희가 뽑는 거라서 조작의 음모가 들어갈 수도 있고.
저 잠깐 히파라치를 떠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정말 아쉽네요. 이 좋은 피규어를 나눠줄 수 있어서 그것만 해도 행복합니다.
그렇죠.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렇듯 어마무시한 피규어들을 여러분들에게 상품으로 드릴 생각인데요.
아시다시피 모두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히파라치 구독과 폭스 채널 페이스북에 좋아요를 누르신 분들을
좋아요 누르세요. <laughs>
추첨해서 총 10분에게 상품을 나누어 드릴 생각으로 이벤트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3월 29일 수요일부터 4월 5일 수요일까지 이 영상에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히파라치 구독 정보는 저희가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개로 바꾸어 주시고요. 모바일에서는 자신의 프로필 사진을 누르고 톱니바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참 친절하죠. <laughs> 저희가 이렇게 친절한 히파라치입니다. 폭스 채널 페이스북 좋아요 확인은 이 이미지와 같이 캡처를 해서 세르잔느님의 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죽겠네요. <laughs> 일일이 확인하려면.
<laughs> 아, 제가 아닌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laughs> 그리고 폭스 채널 페이스북은 저희가 따로 링크를 달아둘 생각이니 이 주소를 이용해 주세요.
복잡해 보이지만 히파라치 채널과 폭스 채널 페이스북만 구독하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놓치면 후회하실 거예요.
날라가요.
아니,
<laughs>
<laughs>
놓치면 저희가 가질 거예요.
아, 감사하겠는데요. <laughs> 다시 한번 이렇게 좋은 상품을 지원해 주신 폭스 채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는 지금까지 굳이 이벤트까지 해서 상품을 나누어주는 히파라치였습니다.
히히 바라찌 야.